마태복음 15장 1절에서 9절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시비 걸어요. 2절에 보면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않았습니다. 예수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떡을 먹었다는 겁니다. 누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손을 씻지 않고 밥을 먹었다. 이게 장로들의 전통을 어겼다는 겁니다. 장로들의 전통을 어겼다. 말씀을 어겼다는 거하고 장로들의 전통을 어겼다는 거하고 유대인들은 구별하지 않습니다. 장로들의 전통은 예수님 그 시대 그 전에 200-300년 전부터 모세의 그 율법 해석하고 모세의 율법을 생활에 적용하는 장로들의 교훈을 모았어요. 그래서 장로들의 전통으로, 장로들의 유전으로 이렇게 전해졌습니다. 뭐 글로 이렇게 다 정리된 건 아니고 나중에 주 4세기 이후로 글로 정리돼서 우리가 알고 있는 탈무드 혹은 미드라시 이렇게 글로 정리됐고요. 이때는 구전으로 내려오는데 이 구전도 아주 체계화되어 있습니다. 그 생활의 모든 규율이 딱 정해져 가지고 이걸 지키지 않으면 유대 사회에 살 수가 없어요. 어기면은 유대 사회에서 쫓겨납니다. 예수님에게 이래 시비 거는 거 이거 큰 문제인 거예요. 손을 씻지 않고 먹었다. 손을 씻고 밥을 먹는 거 사실 이거 뭐 맞잖아요. 밥 먹기 전에 손을 씻고 밥 먹는 거, 뭐 화장실 갔다가 나와가지고 손을 씻는 거, 뭐 우리로 따지면 이게 어느 정도냐. 그러니까 그 무게를 따지면 우리가 밥 먹기 전에 기도하는 거, 그것처럼 이 손을 씻는 게 하나님에 대한 경배 태도예요. 그래서 이게 장로들의 유전이고, 이 장로들의 유전은 모세 율법에 기초합니다. 뭐 미시나 게마라 미드라시 뭐 많지만 다 통해가지고 장로들의 유전이 모세 율법에 의하니까 장로들의 유전을 어겼다는 것은 모세 율법을 어겼다는 겁니다. 모세 율법을 어긴 사람이 어떻게 선지자가 되겠어요?
사이비 이단이 되죠. 그래서 예수님에게 지금 큰 시비 거는 겁니다. 당신의 제자들의 손을 씻지 않고 먹었다. 예수님이 손을 씻고 먹었으면 제자들도 손을 씻고 먹었겠죠. 그런데 예수님의 손을 씻지 않고 드셨으니까 제자들도 먹지 않았고 손을 씻지 않았고요. 그런데 예수님에게 직접 시비를 걸으니까 좀 그래서 당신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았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이런 시비 거는 어조를 보면 상당히 그 꼼수, 정치적인 어떤 그 꼼수가 있죠. 정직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여기에 대해 예수님이 하시는 대답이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고 하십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물었잖아요. 왜 전통을 어깁니까? 근데 예수님이 또 그 물음에 대해서 또 반문을 해요. 너희는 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전통으로 말씀을 범한다는 겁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생각은 장로들의 전통은 말씀에 기초해서 만들어졌다 이렇게 여겨요. 그런데 예수님은 장로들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다고 합니다. 상당한 이 생각의 차이예요. 시각의 차이입니다. 그리고 4절에서는 그 예를 또 말씀해요. 하나님이 이르르셨을 때 내 부모를 공경을 하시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다. 근데 너희는 말하면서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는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에 되었다 하면 그 부모에게 드리지 않아도 부모를 공경하지 않아도 된다 하면서 너희의 그 전통, 장로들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한다고 말씀합니다. 손을 씻지 않는 이 문제, 손을 씻지 않는 거하고 부모 공경하지 않는 거하고 어느 문제가 더 클 것 같습니까? 부모 공경하지 않는 그게 더 크죠. 이거는 부모 공경하지 않으면 어떻게 하라? 반드시 죽여라는 겁니다. 뭐 손을 씻지 않았다 해서 죽이라는 건 없어요. 근데 부모를 공경하라. 이 큰 계명을 말씀해요. 십계명이 있는 거죠. 근데 아버지나 어머니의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여라. 사실 이런 말씀 들으면 우리 자녀된 사람들은 마음 찔리지 않습니까? 부모 원망하고 대꾸하고 잘 공경하지 않으면 어떻게 하라? 반드시 죽여라.
진짜로 뭐 돌로 쳐서 죽이겠습니까? 그러나 이런 말씀은요, 나중에 심판 때에 지옥에 보내겠다 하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부모 욕하면 천국 못 갑니다. 확실합니다. 에이, 뭐 천국은 믿음으로 가는데 그런 말장난하지 마세요. 무슨 믿음이냐는 겁니다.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을 순종하는 믿음입니다. 그 믿음으로 천국을 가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지. 또 우리는 믿음으로 하고 이렇게 깃발을 걸어놓고는 나머지는 다 회피해버려요. 아, 믿음으로 구원받지. 하나님의 믿음을 보시지. 뭐 행위를 보시나 하는데 요한계시록 읽으셨잖아요. 뭘 보신다고요? 믿음의 행위를 보신다고요. 그런데 우리는 믿음과 행위를 구분하는 거예요. 따로 별개로. 부모를 공경하라, 부모 공경하라 이 말씀이 우선이죠. 그러니까 부모 공경해야죠. 그런데 부모 공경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공경한다. 뭐 부모에게 드려야 할 거 안 드리면서 하나님께 드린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기본 태도가 부모 공경하는 태도가 없는 거, 없다는 거예요. 없으면서 부모에게 드리기 싫고 부모를 공경하는 일을 하기 싫으니까 하나님을 핑계대는, 야, 진짜 못됐죠. 바리새인과 서기관부들 보고 야, 너희는 진짜 못된 사람들이다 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의 우선순위가 중요해요. 제가 정리할게요. 하나님을 먼저 공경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먼저 공경한다. 이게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는 겁니다. 주 안에서 남편을 존중하는 거예요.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주 안에서가 뭔지 아시죠? 주의 말씀을 순종하는 겁니다. 이게 주 안에 있는 겁니다. 주의 말씀을 순종하는. 이게 주 안에서 순종하는 거예요. 그러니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을 순종하는 거죠. 그러니까 부모 공경하는, 부모 욕하지 않는 것. 이걸 해야죠. 그리고 하나님께 바쳐야 할 거 바치고 바치는 겁니다. 그런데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 이런 말씀은 그냥 뒤로 제쳐놓고 뭐 하나님께, 하나님을 향하여 하고 깃발을 걸어놓고는 내가 해야 할 일을 하지 않는 겁니다. 성도님들, 남편 보고 뭐라 하대요? 아내 보고 뭐라 하대요? 자식 보고 뭐라 하대요? 직장인 보고 뭐라고 하대요? 성경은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뭘 해야 할지 구체적으로 말씀합니다. 그 말씀을 행동해야 합니다. 근데 집안일을 게을리하면서 교회일 한다가 나와서 교회 일 열심히 하는 여자들, 집안일은 제대로 안 도우면서 교회를 한다는, 사회에서 뭔가 하나님의 소금과 빛으로 살아야 할 그리스도인이 교회 안에서만 예배한다는 우리 성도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너뜨리는 사람이에요. 세상에서 예수의 이름을 먹칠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이 구원을 받았다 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거예요. 본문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구원받았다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없죠. 이 사람들이 모세를 안 믿습니까? 아브라함을 안 믿습니까? 이스라엘을 안 믿습니까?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을 다 믿어요. 성경의 이야기를 다 믿어요. 믿는데 그들의 전통으로 말씀을 어기는 겁니다. 또한 우리도 예수 믿는데요. 성경을 믿는데요. 그런데 나의 논리로 혹은 우리가 공유하고 있는 그런 합리적인 그런 논리로 말씀을 행동하지 않는 거예요. 어찌 됩니까? 우리가 말씀을 폐하는 자가 됩니다. 지금 교회가 말씀을 폐하는 교회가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까? 그러니 이 믿는 성도들이 교회 안에서만 아니라 밖에서도 능력이 없죠. 뭐 돈이 없어 능력이 없습니까? 출세하지 않아서 능력이 없습니까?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이 말씀을 지키는 능력이 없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은 행위를 심판한다 말씀하죠. 오늘 이 본문은 그 행위의 기준을 말씀합니다. 그러니 이 말씀을 순종하는 것에 대해서 변명하고 핑계하고 회피하지 맙시다. 부모 공경하라면 그냥 공경합시다. 아내를 사랑하라면 사랑합시다. 남편을 존중하라면 존중합시다. 주인 직장에서 그 상사 대하는 거, 우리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섬기는 것처럼 진심을 다합시다. 이 말씀을 행동하면은 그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어떻게 씨가 자라 큰 열매 되겠습니까? 큰 나무 되어서 열매를 맺겠습니까? 말씀을 행함으로 그렇게 되는 겁니다. 부디 우리의 논리로 말씀을 폐하는 자 되지 마시고 행동하여 말씀의 열매 맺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읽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논리, 전통으로 말씀을 폐하지 않게 하소서. 오직 주의 말씀을 따라 성령이 인도하신 대로 말씀을 순종하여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하신 그 말씀이 우리에게 다 이루어져 모든 성도가 다 말씀을 행함으로 구원받게 하옵시고 은혜가 더하게 하사 천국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